오늘 설교는 대구 경북을 대놓고 좀 칭찬하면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는 신천지와 같은 이단을 통해 대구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때 정부의 한 대변인이 대구 경북 봉쇄라는 이 신중하지 못한 발언을 했었죠. 이 말로 인해 불안감도 커졌지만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상처가 되었습니다. 물론 뒤에 가서 급하게 이 단어에 대해 다시금 해명하는 상황이 있기도 했었지만 당장에 그 단어를 들었을 땐 사실 편하게 들리지는 않았어요. 이에 대해 해외의 어느 한 기자가 대구 경북의 시민들에 대해서 남긴 글이 매우 인상 깊었습니다. 크게 정리하자면 내용이 이렇습니다. 하나는 초기에 정부의 발언과 대처에 대해 대구 경북의 시민들이 분노하며 시위도 할 법도 한데 매우 조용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기자가 볼 때 가장 이상했던 건 사재기를 전혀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가 TV를 통해 전 세계의 모습들을 보면 상점마다 시민들이 사재기를 해서 음식 구하기가 어려워진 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아예 미국의 경우에는 총기 판매가 코로나 때 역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고도 합니다. 여튼 기자가 볼 땐 이 세계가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발표 앞에 순식간에 사람들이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서 사재기를 하는 것이 정상적으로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유독 대한민국에서는 특히나 대구 경북은 왜 이런 상황에서도 침착한지가 외국인들이 볼 때는 이상하다라는 겁니다. 거기다 얼마나 지혜롭게 대처를 잘 하든지 시민들이 마스크를 잘 착용하는 좋은 방역의 사례를 남기기도 했고요. 그리고 칠곡의 이 경북대 병원에서는 작년 2월 23일에 세계 최초로 드라이브 스루의 선별진료소를 만들어서 세계의 이 좋은 아이디어를 공유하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대구 경북 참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아멘이라고 할 만큼 우리가 정말 큰 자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시민들이 그것도 코로나가 한창 진행 중일 때 이처럼 투철한 시민의식을 발휘할 수 있었는가? 이 질문에 대해 또 다른 기사가 대답해 주는 것 같은데요. 이유를 보니까 그동안 대구가 겪어온 아픈 사건들이 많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대구 지하철 가스 폭발 사고에 이어서 대구 지하철 화재 참사까지 어느 거 하나 쉽게 지나칠 수 없는 굵직한 사고를 겪게 되면서 자연스레 대구 시민들의 사고 대처에 대한 높은 의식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 상황은 어쩌면 마치 대구시 전체가 광풍을 만난 것과도 같습니다. 광풍이 휘슬고 지나간 자리는 반드시 그곳엔 상처가 남겨지게 되죠.
사람들의 한숨 소리는 깊어지고 곳곳에 탄식 소리가 터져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의 큰 사고들은 지금도 지울 수 없는 큰 아픔으로 남겨져 있지만 대신에 몇 차례 이러한 강풍의 시간들을 보내오면서 오히려 대구 경북이 지역을 넘어서 대한민국 전체와 세계 가운데 좋은 방역의 모델이 되었다는 것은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명백한 사실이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손을 길게 얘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대구 경북을 사랑해서이기도 하지만 그보다는 오늘 말씀과 같이 많이 연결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배경 자체가 사실 색깔로 표현하자면 매우 어두운 색을 띱니다. 단순하게 몇 개의 도시에만 불어닥친 광풍이 아니라 민족 전체에게 일어났었죠. 당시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유대인들에게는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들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글라우디오는 로마 황제를 말하는데 그는 반유대주의 정책을 실시하게 돼요. 그래서 이달리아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을 강제 추방하게 되는데 이때 기록된 역사들을 한번 살펴보니까 대략 2만 5천 명의 유대인들이 그리스의 코린토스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이 코린토스란 바로 고린도를 얘기하는 건데요. 로마에 머물던 유대인들을 강제로 고린도 지역으로 추방해 버린 것입니다. 자, 여러분, 추방이라는 단어의 사전적 의미를 보면 자기 나라에 머무르는 것이 해가 된다고 판단될 때 일정한 지역이나 조직 밖으로 쫓아낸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로마의 경우에 추방에도 이 두 가지의 종류가 있었습니다. 추방과 관련된 라틴어로 deportatio 그리고 relegatio가 있었습니다. deportatio의 경우에는 시민권을 박탈하고 또 재산마저 몰수함으로써 이 그의 삶의 그 자리를 완전히 제거하고 유배지로 쫓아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relegatio는 단순히 현재 거주하는 사회에서 지정된 유배지로 쫓아내는 것을 말하는데 후에 요한이 밧모섬으로 유배되는데 그게 relegatio 추방인 것이죠. 자, 그럼 글라우디오 황제가 모든 유대인들을 떠나라라고 할 때는 이 추방 명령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deportatio입니다. 평범한 가정이 이사를 할 때 하나도 빠짐없이 다 챙겨서 떠나는 그런 이사 차원이 아니라 피난민처럼 하나라도 제대로 챙기지도 못한 채 그냥 정신없이 로마 군인들에 의해서 강제로 추방당한 것입니다. 안 그래도 로마 식민지 생활로 힘든데 강제 추방을 당해서 이제는 돈도 빼앗기고 또 집도 빼앗기고 그런 가운데 고린도로 추방되니까 이 유대 민족으로서는 갑자기 들이닥친 광풍이 아닐 수가 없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때 고린도에 바울이 먼저 와 있었죠. 와서 뭘 했습니까? 천막을 만들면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로마에서 추방당한 이들 중에 같은 직업을 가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함께 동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추방당한 유대인들에게 아무래도 가장 필요했던 것이 있다면 분명 급한 대로 잠시라도 머물 수 있는 천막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바울이 엄청 바빴을 것은 불보듯 뻔한 것이죠. 하지만 바울은 이 와중에도 생활 가운데 복음을 전하였고, 그렇게 한두 사람이 예수를 믿기 시작하면서 놀랍게도 고린도에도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도시에서도 광풍이 찾아온 것처럼 한 민족에게도 광풍이 찾아왔습니다. 이 말은 한 인생도 얼마든지 광풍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럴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첫 번째로 우리는 위로의 주님을 만나야만 합니다. 다시 3절과 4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설명할 때 특별히 강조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어떤 단어가 반복이 됩니까? 위로라는 단어이죠. 이 단어가 얼마나 많이 사용되는지 7절까지 한번 세어보니까 무려 10번이나 반복적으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보고도 또 들어도 잘 놀라지 않을 수 있지만 사실 이 정도면 엄청난 건데요. 그만큼 성경에서는 하나님은 우리의 위로자가 되신다라는 것을 다루고 싶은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유대인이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 이 민족은 로마로부터 강제 추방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일상이나 일상을 몽땅 빼앗긴 유대인들에게 지금의 현실이 마치 미친 듯이 사납게 휘몰아치는 거센 바람을 맞은 것과 같은 것이죠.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날 우리 주변에 코로나로 인해 일자리를 빼앗긴 분들이 계십니다. 지난주에도 어느 한 성도님께서 제게 오셔서 회사가 요즘 너무 어려워 구조조정에 들어가게 되었다고 그렇게 불안해하셔서 기도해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직장을 잃은 분에게 사실 가장 필요한 것은 아마도 직장일 것입니다. 일상이 다시금 회복되는 것이 가장 큰 위로라는 것이죠. 근데 만일 그 모든 일상이 이전처럼 회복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 명확할 때 당사자는 사실 그 어떤 말을 들어도 그렇게 위로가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직장만 잃은 것이 아니죠. 추방을 받아 직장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하루아침에 다 잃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마음이 상했겠습니까? 더 안타까운 것은 지금의 상황이 아무리 억울하고 분통이 터진다 하여도 변화되는 것은 하나도 없다는 데 있습니다. 그렇게 세상에선 도무지 위로자가 없다라는 것을 몸속 깊이 깨달았던 그때에 바울을 통해서 지쳐있는 그들의 영혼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듣게 됩니다. 그동안 예수님을 배척해왔던 자들마저도 이제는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잘 알고 계시죠? 복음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그 속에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복음이 왜 능력이 있냐면 그 속에 생명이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와 사망에 갇혀있던 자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어 영생을 얻게끔 하십니다. 그러나 복음은 여기까지가 끝이 아니죠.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 십자가 보혈을 지나 아버지께 나아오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위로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한두 가지 정도만 위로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랑에도 제한이 없으시지만 위로하심에도 제한이 없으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실제로 4절의 원을 보니까 모든이라는 해석이 어디까지 진행되는지 살펴보니까 어떤 것이든지 누구든지, 그러니까 전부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각자 말 못할 사연이 있고 또 저마다 다른 고통의 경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런 자들의 고통과 괴로움에 깊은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의 모든 형편을 다 아시지만 그럼에도 직접 우리로부터 듣기를 원하십니다. 혹시 우리 곁에 이 자리에 마음이 상한 자들이 있습니까? 어떤 외부의 압력에 의해 심령이 고통받는 자들도 있습니까? 아니면 어떤 환경적인 요소로 인해 괴로움에 처해 있는 자들이 계십니까? 그런 분들은 모두 안심하시고 오히려 기뻐하십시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5장 4절을 통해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에야 환난 당하는 것이 고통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언젠가 나에게 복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오늘의 슬픔을 내일의 기쁨으로 바꿔주실 위로자가 곁에 계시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얘기를 다르게 표현하자면 우리에게는 보장된 은혜가 예비되어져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분명 주의 백성에게는 자녀를 향한 약속된 하나님의 위로가 늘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인생 가운데 차갑고 사나운 바람이 몰아쳤을 때 허둥지둥하기보다는 내 모든 환난을 하나도 지나치지 않고 위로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우리 하나님을 만나시는데 온 마음과 힘을 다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이사야 55장 6절에서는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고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환난은 나 혼자만의 싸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미련하게 나 혼자서 짊어지고 가려고 해서는 더더욱이나 안 됩니다. 사실 우리는 질그릇과 같은 연약한 인생이어서 그렇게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 모든 아픔과 고통을 말할 수 없는, 또 측량할 수 없는, 거기다 헤아릴 수 없는 사랑으로 갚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우리 주님을 매 순간마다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 끝까지 버티거나 견뎌내야 합니다. 우리 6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아멘. 유대인들이 로마로부터 추방을 당할 때 이것은 민족 전체의 환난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 안에서도 또 다른 환난을 당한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를 믿기로 결심한 이들이었는데요. 이들은 로마에 이어서 또 한 번 더 추방을 받게 되죠. 근데 이번에는 같은 유대인들에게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는 유대인 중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큰 고통이 수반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를 믿는 순간 죄용서의 은혜와 함께 구원과 천국은 약속받게 되었지만 반대로 같은 민족으로부터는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 근데 유대 공동체의 추방은 이 로마 황제의 추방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범죄자나 이방인 취급을 당하면서 유대 사회로부터 쫓겨나게 되는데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지 인격적으로나 또 사회적 측면에서의 사형이라고 할 만큼 아주 무거운 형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기는 하였으나 민족으로부터 추방을 받지 않기 위해 신앙을 저버리는 이들까지 생겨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환난은 누구에게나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또 교회를 다닌다는 그러한 이유만으로 민족으로부터 또 심하게는 가족에게까지 버려짐을 당한다는 것은 매우 두려운 일이며 또 공포 그 자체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성도에게 이런 광풍만큼은 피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이런 광풍과는 더 맞서도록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은 오늘도 믿음으로 버틴 자들을 수없이 위로하셔서 그 다음 날에도 견디도록 하시는 은혜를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끝까지 버티고 끝까지 견디게 하실 것입니다. 제가 여기서 끝까지라고 말씀드렸는데 과연 이 끝이 어디일까요? 로마서 5장 3절과 4절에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버텨내는 것이 쉽지는 않을지라도 그래도 환난이 소망이 될 때까지 견뎌내는 인내를 해야만 하는 겁니다. 저희 교구의 일인데 아직도 그날의 일이 잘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2년 전에 등록하신 새 가족이셨는데요. 나름 성실하게 매주일마다 예배를 빠짐없이 잘 나오셨어요. 그러다가 코로나가 터지고 난 이후부터 심경에 어떠한 변화가 생기셨는지 연락을 드려도 받는 둥 마는 둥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날에 여러 장의 마스크와 또 말씀 카드를 준비해서 심방을 갔어요. 근데 그 성도님의 반응이 너무나 냉랭한 겁니다. 그래도 아무렇지 않게 반가운 마음에 인사하면서 이 준비한 선물도 드렸는데요. 이 선물마저 거절하시고 또 교회도 앞으로 안 가겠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 어떠십니까? 지금 여러분의 믿음 생활 악령들 하신 게 맞습니까? 코로나 이후에 많은 분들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계시지만 정말 여러분의 믿음 잘 지켜나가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신앙에 대한 경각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로 마태복음 13장을 통해서 네 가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서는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오는데 길가와 또 돌밭과 또 가시떨기와 좋은 땅, 이렇게 총 4개의 밭이 나오죠. 이렇게 네 종류의 밭만 보면 이 좋은 땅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4분의 3은 다 결실을 맺을 수 없는 그러한 땅이 있습니다. 이것을 다르게 말하면 결실 맺는 옥토는 고작 4분의 1밖에 되지 않는다는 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왜 나머지는 결실치 못하는 걸까요? 이에 대해 마태복음 13장 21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죠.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뭐로 인해 넘어진다고 합니까? 환난이나 박해를 견디지 못해서라고 하죠.
여러분, 이것을 성도에게 접목시킨다면 이런 삶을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겠습니까? 아니죠. 주님의 뜻은 언제나 버티며 견디되 끝까지 잘 감당하는 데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환난과 박해를 끝까지 견디는 자들을 위해 장차 받게 될 복과상이 얼마나 큰지를 무려 세 절을 할애하면서까지 가르치십니다. 다소 조금 길지만 우리 다 같이 마태복음 5장 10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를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 이름에는 환난을 견뎌내야만 하는 의무와 책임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사도행전 14장 22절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고 가르칠 만큼 아예 처음부터 대충 살다 천국에 갈 생각은 하지 못하도록 못 박아 버립니다. 세상에서 이런 경우를 두고 운명이라고도 하고 숙명이라고도 하지만 그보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것을 훨씬 초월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코로나 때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좋은 소리를 못 듣고 있습니다. 교회뿐만이 아니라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도 이유 없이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곱지 않은 시선이 코로나가 종식된다고 해도 바로 바꿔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잠시이지만 장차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영광은 영원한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끝까지 믿음으로 버티고 견뎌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환난 중에도 잘 버티고 견딜 수 있는 것일까요? 그냥 다시 교회만 잘 나가면 되는 것입니까? 물론 방역 단계가 완화되었으니 대면 예배도 회복되어야 하겠지요. 그러나 그보다 개인의 영성 관리를 우리는 소홀해서는 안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경건의 시간들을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는 시간이 또 기도로 내 영혼을 일깨우는 그러한 시간들이 어쩌면 지루할 수도 있고 또 특별한 의미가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상의 삶 속에 이러한 충실한 시간이 다져지지 않는다면, 이러한 경건의 시간들이 지속적으로 축적되지 않는다면 아무리 받은 은사가 많은 특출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작은 고난조차도 버티기가 힘들 것입니다.
그러면 누구든지 경건의 시간이 게을러지게 되면 비가 내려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 때면 허무할 만큼 아주 쉽게 모래성처럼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를 비롯하여 여러분에게 이렇게 촉구하길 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죽기 살기로 성경 읽읍시다.
죽기 살기로 성경을 읽읍시다.
죽기 살기로 기도합시다.
죽기 살기로 기도합시다.
이렇게 말해도 사실 우리 성도님들 다들 알고 계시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죽기 살기로 우리가 안 해도 우리 하나님은 그래도 은혜 주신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가 시작된 지 1년이 지나가고 있는 이때 그 사이 수많은 성도들이 믿음이 요동쳤던 것을 생각하시면서 절대 방심하지 마시고 부지런히 경건의 시간들을 쌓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지금부터는 나도 위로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다시 4절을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온갖 환난과 고난을 겪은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근데 이때 풍성한 위로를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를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받던 자를 이제 그를 위로자로 세우시기 위해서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죠. 일단 바울은 예수 믿고 난 이후부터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그 인생 자체가 완전 꼬인 사람으로 보입니다. 정말 예수님만 안 믿었더라면 지금도 가말리엘 다음으로 유대인들에겐 가장 존경받는 지도자로 아마도 남아 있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바울은 예수를 믿고 복음의 전파자가 되면서 이제 유대인들에게는 공공의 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때부터 그에게는 끝없는 시련과 환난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게 되었죠. 바울이 최근에 겪었던 시험이 어느 정도였는지 8절과 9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들 읽으시면서 눈에 띄는 두 단어가 보이시죠? 살 소망과 사형 선고. 바울이 아시아에서 당한 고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루진 않지만 이 두 단어를 통해서 그가 겪고 있는 고통의 수위가 어느 정도인지 우리가 짐작이 되어집니다.
저희 가정도 지난주에 입양의 그 최종 단계를 진행하기 위해서 법원에 다녀왔는데요. 정말 편안하게 생각하다가 순서가 되어서 들어갔는데 난생 처음으로 법정 내부를 보니까 이상하게 이게 제 손이 다소곳이 이렇게 모아지는 겁니다. 죄를 짓지도 않았는데. 그날 판사께서 뭐라 뭐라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너무나 긴장을 해서인지 말씀하시는 것도 잘 안 들리기까지 할 정도였습니다. 하물며 법원에서 사형 선고를 받게 된다면 그 사람에게 과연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사실 1장에서 간단히 설명해서 그렇지 바울이 처한 상황은 정말 말 그대로 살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 시련의 목록이 고린도후서 11장 25절에서 29절까지 매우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는데 사람이 이렇게 고난을 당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신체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또 영적으로 매우 심한 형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을 비롯하여 시험과 환난을 당하는 자들에게 뭐라고 위로하고 있는 줄 아십니까? 빌립보서 4장 4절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 위로가 여러분 안에도 충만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7절과 8절에 가서는 왜 바울이 기뻐하라고 했는지를 설명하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바로 우리가 기뻐하되 항상 기뻐해야 하는 이유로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평강이 환난에 처한 성도들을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 자리나 혹은 영상으로 예배를 참여하시는 성도님들 중에 지금도 여전히 고통의 한복판에 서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다시 한번 바울이 전하는 위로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가득 채워지길 축복합니다.
아멘.
근데 바울은 어떻게 자신이 지금 환난에 처해 있으면서 이토록 우리를 위로해 줄 수가 있는 걸까요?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광풍과도 같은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신 하늘의 위로가 그의 마음속에 차고도 넘쳤다는 것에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이 아닙니까? 때로는 환난 중에 큰 도움이 되신 하나님의 손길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지금도 성령님을 통하여서 내 연약한 인생이 힘을 얻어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우리는 세상에 얻지 못한 위로를 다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다음 단계가 무엇이겠습니까? 바울처럼 우리도 고난 중에 있는 자들을 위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때로는 말씀으로 권면하고, 때로는 기도하며, 때로는 사랑으로 섬기면서 복음의 그 위대성을 나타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울에게 주신 하늘의 위로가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임했음을 잊지 마시고, 위로가 가장 필요한 시기에 더 우리의 이웃들에게 복음의 위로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인생은 누구에게나 광풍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위로자가 있는 인생은 참으로 복이 있습니다. 때로는 광풍과 맞서서 싸워 나가야 할 때도 있지만 그때마다 힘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가 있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어려운 시기다만 하루도 거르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시고, 또한 받은 은혜에 따라서 또 다른 인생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위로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